자, 그럼 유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예.
여러분, 유언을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그럼 유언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유언, 유언의 방법.
민사소송처럼 이렇게 소송 그 써서 그럼 뭐라 그러죠?
음, 그렇죠. 뭐든지 써야 돼요, 법에서는.
예.
네. 어, 말로만 하지 마시고.
네.
어.
소장이라 그러나? 예.
가끔 어떤 분이 아, 부모님이 나한테 많이 준다고 약속해서 말로.
아,
그럼 다른 형제가 그걸 믿어요?
아니, 못 믿죠.
안 믿죠?
아, 믿어도 인정 안 하겠죠.
안 믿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거는 뭐 오빠 얘기고 형 얘기고 나는 그거 못 들었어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믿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반드시 유언장도 서면으로 남겨야 돼요.
서면으로.
아, 다 써야 돼.
음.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요? 유언장을.
유언장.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저희 지난 시간에 쓴
에이포 형제에다가. 그렇죠.
예.
맞아요.
것처럼. 네.
차약증처럼 여기다 쓰시면 돼요. 한번 여러분 써볼까요?
어, 네.
여러분 유언장 안 써보셨죠?
안 써봤어요.
네, 아직 안 써봤습니다.
저는 써봤어요.
어?
어.
이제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유언이 내용이어가지고 제가 한번 유언장을 써봤어요. 진짜 진지하게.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있었던 일도 쓰고 뭐 혹시 어, 재산관계를 어떻게 쓰면 유언장 쓰면서 눈물이 펑펑 났다니까.
음.
왜냐하면 내가 마지막으로 쓰는 어, 어, 서류다 생각하고 어, 인생이 정리되는 기분이기 때문에 굉장한 카타르시스 같은 걸 느껴요.
네.
음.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써보세요.
음.
그리고 우리 사람은 몰라요. 우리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그쵸. 이게, 예.
그쵸.
여러분 뭐 천년만년 살 것 같죠? 절대 아니죠.
음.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부를지 몰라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내 마지막을 정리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유언장을 안 쓰면은 이거 어떻게 보면 가족들이 큰 혼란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예.
재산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혹시 빚이 있는지도 알려드려요. 그래서 빚 같은 경우도 그냥 아유 이거 뭐 자녀한테 뭐 굳이 왜 절대로 자녀를 생각한다면 빚을 알려줘야 돼요.
음.
그죠?
예.
왜냐하면 그 상속 포기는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되거든요.
음.
자녀가 빚이 있는 거 모르고 삼 개월 지나가면 그냥 내가 수억을 빚을 자식한테 떠안기고 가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녀를 사랑한다면 사랑한다면 알려주세요.
음.
뭐를? 모든 거를. 내 재산관계 이런 거 알려주셔야 돼요.
아.
네.
혹시 아버지가 애인이 있다.
예. 예.
아, 애인한테 막 재산을 많이 줬다. 그것도 알려줘야 돼.
아.
음.
왜? 이 세법에서는 그런 게 있대요. 저도 세무사한테 들은 건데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일 년 내에 애인한테 수억 원을 줬어요. 근데 돌아가셨다. 그럼 그 수억 원은 있는 걸로 간주하거든.
음.
다 내야 돼, 세금을 자녀가.
어.
자녀한테 준 걸로 간주된다는 거니까.
신기하네요, 그게.
사실 내가 애인한테 돈 줬다. 그래야지 그거를 세금을 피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밝혀야 돼, 돌아가시기 전에.
아. 얘기를 하셔야 되는구나. 예.
어, 그래서 어, 재산 관계, 특히 채무 관계, 아니면 누구한테 돈 받을 권리, 채권 관계.
음.
음.
채권 관계는 뭘 알, 알 수가 없잖아요. 조회가 안 돼요. 제가 이제 상속 원스톱 서비스 알려드렸죠. 그거는 금융기관만 조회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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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옆집 아저씨한테 돈 꿔준 거 나와요? 안 나오죠.
안 나와요.
그럼 옆집 아저씨 돈 받을 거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래야지 자식이 그 사람한테 달라고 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언장에 쓰는 거예요, 그걸 아예.
유언장.
내가 이제 미리 말, 알려주기 좀 꺼림직하면 유언장에 다 써요. 내 재산은 뭐가 있고 채무는 어떻게 있으니까 뭐 채무는 상속을 포기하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재산은 예를 들어서 균등하게 뭐 집은 뭐 아들에게, 뭐 땅은 뭐 딸에게 비슷하게 제가 말씀드렸죠. 꼭 형평성 있게 차이 나면 안 되니까 비슷하게 해서 유언장을 쓰시고 이제 꼭 그걸 또 유언장을 그냥 자기만 아는 곳에 보관하면 어떻게 돼요?
아, 못 찾을 수도 있는데.
못 찾아.
못
<laughs>
예.
찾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유언장이 어, 자식이 읽게 그냥 자식한테 미리 주던지 아니면 이제 변호사 사무실, 어, 변호사한테 맡기던지 그렇게 알려야 돼요.
음.
내가 유언장을 썼다는 거를.
음.
아시겠죠? 그래서 유언장을 꼭 쓰시고 어, 그래서 가장 이제 확실한 거는 이제 공증 사무실에서 유언 공증하는 게 가장 좋고 그렇지 않으면 자필 유언장 잘 쓰시면 돼요.
네.
음.
근데 유언장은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꼭 기록을 한번 해보세요. 유언장 한번 써보기로 했잖아요. 유언장은 제목을 쓰시고 유언장.
유언장.
네.
유언하는 사람의 성함을 쓰셔야겠죠.
네.
누가 유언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네.
뭐 김영춘, 이인성,
예.
네.
그다음에 거기 주민등록번호도 쓰시는 게 좋고 가로하고, 그다음에 주소를 꼭 쓰셔야 돼요.
어. 음.
주소.
주소, 현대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꼭 쓰세요. 근데 이제 연세가 많으시고 이제 정신이 혼미하면은 어 이거 내가 뭐 동은 생각나는데 몇 동 몇 호인지 깜빡 잊는 경우가 있죠.
네.
아 그래서 그냥 아 내가 사는 동만 가서 이제 뭐 서울특별시 뭐 어 뭐 강남구 청담동 이렇게 썼어. 그다음에 기억이 안 나서 그리고 끝. 그럼 어떻게 될까요?
유언에
그럼 신원 확인이 안 되는 걸로.
유효할까요? 근데 친필이야, 친필.
아.
옆에 증인도 있어.
유효하지 않을까요?
어.
유용할 것 같은데 간혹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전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무효가 돼요.
아, 그냥 무효가
어,
아.
되는 거예요.
법에서는 유언은 하나라도 빠지면 무효예요. 주소라는 걸 끝까지 정확히 써야죠.
아. 아.
청담동이 무슨 주소예요?
어.
청담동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까지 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친필이어도 안 되는.
친필이어도. 반드시 주소는 완벽하게 쓰셔야 되고 그다음에 날짜도 정확히.
음. 음.
어, 이천이십일 년 뭐 오월 삼십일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아, 이게 또 혼미하고 기억이 안 돼. 오월인데 며칠인데 아 그래서 아 모르겠다. 이천이십일 오월하고 끝.
안 무효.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무효.
야.
정확하게 날짜까지 다 쓰시고 그다음에 다 썼어. 다 쓰고 이제 아, 이름 쓰고 김영춘 쓰고 아이고 급하게 에, 오는 바람에 이거 도장을 안 가져왔네. 에라 모르겠다. 사인하고 그냥 사인.
사인.
사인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인만으로 안 되나요?
사인 안 될 것 같아요.
사인으로 안 돼.
안 돼요.
어.
아.
어떤 분이 아까 제가 대학에 강의, 대학에 이제 기부했다고 실제 실화예요. 백억 원 된, 백억 원 되는 그 재산을 그 대학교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음.
기부하기로 하고 다 쓰고 사인까지 하셨거든요. 근데 유족이 소송을 했어요. 무효라고.
아.
왜? 도장 안 찍었다고.
아.
그래서 그게 대법원까지 갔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사인까지 다 했고 그분이 쓴 거는 다 은행 지점장도 증인이 섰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일 아닙니까?
네.
어떻게 됐을까요? 대학에서는 이거 유효다. 유족은 무효다.
무효가 되는.
사인까지 다 했어요. 도장만 안 찍었어.
무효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무효.
무효.
법에서는 날인하라고 돼 있고 날인은 도장을 찍으라는 얘기예요.
아, 이게
사인도 안 돼.
날인이라는 게 사인.
모든 계약서에서도
네.
아니, 계약서는 사인도 됩니다.
혹시 가, 사인도 되고요.
어.
다만 유언은 도장을 꼭 찍으셔야 돼요.
음.
유언 도장.
유언장에서만. 어.
도장은 아무 도장이나 돼요.
음.
인감도장도 되고 인감도장 안 가져오면 지장도 됩니다.
막도장, 막도장,
지장.
지장.
지장도 되고.
지장, 어, 지장도 되고. 어. 근데 지장 찍으려면 인주가 있어야겠죠?
네.
네.
인주가 없으면 급한 대로 뭐라도 하시면 된다? 우리 여성 같은 경우 립스틱. 립스틱 묻혀가지고 하여튼
아.
아.
찍히면 됩니다. 아, 아시겠죠?
아.
그래서 꼭 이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